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 지도 벌써 2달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다시 한번 예배하면서 바르게 단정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동명 친구들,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저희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연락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연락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연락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연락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연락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19편 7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만약 여러분이 무인도에 가게 되고 가져갈 수 있는 물건이 단 한 가지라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가져가고 싶나요? 무엇을 가져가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많은 물건 중에 딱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것을 선택할 것입니다. 오늘 읽은 시편 19편에서 다윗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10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 말씀이 금보다 귀하고 꿀보다 더 달다고 표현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금은 아주 비싸고 많은 시간이 흘러도 변함이 없는 아주 값진 보석입니다. 또 꿀은 달콤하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음식인데요. 다윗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금이나 꿀보다 더 소중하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이 표현은 다윗이 하나님 말씀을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서 가장 귀하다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의 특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에 힘을 주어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친구들, 우리가 배고플 때는 어떻게 하지요? 그래요. 먹으면 힘이 생겨요. 그럼 피곤할 때는 어떻게 하죠? 그래요. 잠을 자고 일어나면 다시 힘이 생겨요. 우리 영혼도 이렇게 회복을 필요로 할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영혼이 지치고 힘이 다 빠져서 다시 일어날 수 없을 때 우리 영혼은 어떻게 힘을 얻어 일어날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한대요. 7절 말씀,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러분, 똑똑해지고 싶나요? 바른 판단을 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 말씀 속엔 지혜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똑똑함을 넘어 생명과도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까지도 함께 살리는 지혜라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의 그 믿음의 말로 인해서 여러분의 친구도 여러분의 가족도 힘을 얻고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명교회 친구들에게 이런 지혜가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은 우리 마음에 기쁨을 줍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말씀을 통하여 얻는 축복 중 하나는 기쁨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영혼의 참된 만족을 느낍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서 젖을 먹고 흡족하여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때 우리 마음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 기쁨이 있는 것이죠. 네 번째, 하나님 말씀은 우리 눈을 밝게 해줍니다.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무엇이 죄인지 죄가 아닌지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그래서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가지 않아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아요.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알거든요. 우리 동명교회 친구들, 오늘 다윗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가까이 하여 은혜를 누리는 하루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제 다음 주일이면 교회에서 각 부서별로 예배가 시작될 것인데요. 혹시 여러 가지 사정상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가정에서 꼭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가족들끼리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충분히 나누었으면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모든 기도가 마친 이후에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가정에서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은 이 텅 빈 자리를 보면서 여러분들을 그토록 그리워했었는데요. 이제 다음 주면 함께 만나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그동안 영상을 찍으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는데요. 그 날이 벌써 다음 주라고 하니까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되네요.
그럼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다시 만날 그날까지 건강하게 안녕!
건강하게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
만나기를 바랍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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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안녕!
자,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까지 안녕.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